카라멜 마끼아도, 마끼아또 마시고 있습니다. 오늘 점심 뭐 먹었지? <coughs> 음, 뭐 먹었지? 뭐 먹었더라? 점심 뭐 먹었지? 아, 무슨 도시락 먹었어요. 땅콩 샌드위치 먹고 있어요. 저는 중국 음식 좋아하고 와사비 좋아하고 민트 초코도 좋아하고 어, 녹차 <coughs> 그런 거 좋아하고 단 거 다 좋아합니다. 마라탕 완전 좋아합니다. 꿔바로우 좋아합니다. 싫어하는 음식, 저는 매운 거를 <coughs> 아예 못 먹어요. 엽떡 아예 못 먹습니다. 엽떡 먹은 적, 적이 딱 한 번 있어요. 그때 이후로 안 먹어요. 중학교 때였나? 사탕, 사탕, <coughs> 사탕은 좋아해요. 기억에 남는 일본 음식? <coughs> 저 그 무슨, 음, 뭐였지? 그 뭐 천, 천 원짜리 무슨 <coughs> 당고, 흑당 같은 거 발려져 있는 <coughs> 마라탕 일 단계 일걸요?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는데, 어, 마라탕은 또 좋아해가지고. 회 좋아합니다. 저 해산물 다 좋아해요. 저 알레르기는, 어, 없습니다. 없는데 <coughs> 가끔 꽃게 잘못 먹으면은 가끔 두드러기 나요. 제 인생에서 한 세 번 정도 그랬던 것 같아요. 가끔. 제가 <clears throat> 술을 엄청 못 마셔가지고 소주 한 잔 마시면 얼굴 빨개져가지고 술을 안 먹습니다. 잘. 마라탕에 딱 세 가지 재료만 넣을 수 있다면 뭐 넣으실 건가요? 초콜릿이랑 사탕이랑 땅콩. 땅콩맛 아이스크림 추천합니다. 땅콩맛 아이스크림 있나? 파인애플 피자는 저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옛날에는 막 되게 이상했었는데 <clears throat> 뭔가 파인애플 제가 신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제 파인애플을 익히면은 단맛만 남아가지고 그게 좀 맛있어요. 회 케찹 찍어 먹기 대 감자튀김 초장에 찍어 먹기. <coughs> 회 케찹에 찍어 먹겠습니다. 팥붕 대 슈붕. 슈붕. 좋아하는 음료 밀크티.
밀크티, 그냥 밀크티 좋아하고 타로 밀크티도 좋아하고. <coughs> 바나나 우유 대 딸기 우유. 아, 이거 진짜 어려운데. 바나나 우유로 하겠습니다. 바나나 우유 대 꿀맛 우유. 꿀맛 우유. 야식 메뉴 추천해주세요. 음, 야식 메뉴? 데리버거. 아침밥 뭐 먹을지 추천해주세요. 초콜릿 와플 어떠신가요? 초콜릿 대 사탕. 초콜릿. 가나 대 크런키. 가나. 족발 대 보쌈. 나는 보쌈. 한식 대 중식 대 양식. 중식. <clears throat> 땅콩 대 초콜릿. 음, 진짜 어려운데. 어, 진짜 어려운데. 초콜릿 하겠습니다. 물복 대 딱복. 물복. 파스타 대 고추장찌개. 파스타. 과일 중에는 바나나. 카페 가면 제가 아메리카노 못 먹고 막, 막 안 단 커피 같은 거 못 먹거든요. <coughs> 막 <coughs> 그 아메리카노나 뭐 라떼 같은 것도 안 다면은 못 먹어가지고 커피는 못 먹고 그냥 가면 밀크티 같은 거 시켜요. 에이드나, 에이드나. 마카롱 좋아합니다. 땅콩은 네, 제가 <coughs> 언제부터 좋아하게 됐냐면 제가 한때 막 살 빼려고 <coughs> 막 다이어트 식단을 막 짜는데 땅콩도 이제 다이어트에 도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부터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때부터 땅콩을 진짜 좋아하게 됐습니다. 오이 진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토마토 안 좋아해요. 근데 <clears throat> 토마토 계란탕은 좋아합니다. 하루에 초콜릿 오십 개랑 오이 다섯 개, 초콜릿 오십 개 무조건. 저는 옛날엔 찍먹이었는데 요즘은 부먹의 매력에 좀 빠졌습니다. 피클 좋아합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피클 이상으로 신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딱 피클까지가 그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.